예술적인 여행 사진 촬영을 위한 단계별 가이드. 사례를 중심으로 엽서 사진을 넘어 나만의 창작 사진으로. 안녕하세요. 황인선의 미학사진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여행지에 가면 엽서 속 풍경처럼 뻔한 구도로 인증사진을 찍곤 합니다. 그런데 이왕이면 나만의 독창적인 시선을 담아 예술작품처럼 눈길을 확 사로잡는 사진을 남기고 싶으시죠? 오늘은 6단계에 걸쳐 여행지에서 스토리가 살아있고 나만의 개성이 드러나는 사진을 찍는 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각 단계를 하나씩 살펴보며 이론과 실무 팁을 골고루 익혀보아요. 1. 명확하고 단순한 이야기 전달하기. 좋은 사진은 몇 초 안에 한눈에 보는 이에게 시각적 메시지를 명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스토리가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워야 합니다. 여행 사진은 순간의 감정과 느낌을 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장의 사진에 너무 많은 정보를 담으면 전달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이야기를 단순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아래는 간단한 이야기의 예시입니다. 가방을 들고 거리를 지나는 노인의 모습을 담은 사진입니다. 노인의 몸짓, 집중력, 오래된 가옥 배경, 이미 지나쳐온 길, 왼쪽 하단에 잠겨있는 수도가 노인의 인생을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노인과 관련된 핵심 장면 외에는 다른 요소가 없어서 은유적으로 삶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전달하는 예시입니다. 이제 단순한 STORY를 단순한 SCEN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단순한 이야기가 반드시 요소가 적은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여기 교토의 거리 사진이 있습니다. 텅 빈 듯한 골목은 간판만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복잡한 듯하지만 골목길을 걸어오는 노파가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스토리는 간단합니다. 사진 속 요소는 문 닫은 가게, 꺼진 전등, 인적 없는 골목 등들은 강한 이미지를 만드는데 긍정적으로 기여합니다. 장면에는 스토리를 빼앗거나 혼란을 야기하는 요소가 없습니다. 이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아래 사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진에서는 뭔가 꽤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캐리어를 끄는 여인, 팔짱을 끼고 걷는 여인, 마스크를 쓰고 걷는 여인, 포스터에서 전면을 응시하는 여인. 이 사진의 가장 큰 문제는 주요 초점이나 주요 피사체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장면 속 피사체는 서로 멀어집니다. 이야기가 복잡하고 희박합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단순하고 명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콘텐츠와 좋은 구성은 단순하고 명확한 스토리의 핵심입니다. 다음 섹션에서 각각을 살펴보겠습니다.
2. 좋은 주제 요소를 가지세요. 사진 속의 흥미로운 주제와 요소, 간단히 말해 콘텐츠는 사진의 뼈대입니다. 우리가 굳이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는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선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것이 있어야 합니다. 아래에는 일본 백화점의 점원이 있습니다. 주제는 훌륭하고 흥미로웠습니다. 인물 옆에 제품과 광고판, 다른 점원 등 요소들이 모두 어우러져 훌륭하고 풍성한 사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좋은 이야기도 있고 문법적으로 병치된 광고판과 점원의 표정도 통일되어 있고 프레임이 명확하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장면입니다. 누구나 완벽한 구도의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이 부족하다면 이야기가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 구성에 실수가 있어도 내용이 좋으면 괜찮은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 사진은 구도가 완벽하지 않습니다. 오른쪽 사람은 초점도 맞지 않고 흔들렸습니다. 프레임도 3등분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얼굴이 화면에 있어 주목도도 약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흔들림은 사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간판의 얼굴과 왼쪽에 있는 여자가 사진에서 지배적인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항상 좋은 콘텐츠가 먼저이고 그 다음에는 좋은 구성, 좋은 조명 등이 뒤따릅니다. 사진의 내용은 아름다운 풍경, 재미있는 장면, 귀여운 것, 정적인 물체, 인물 사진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콘텐츠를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은 대상을 깊게 관찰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런 대상은 거리, 시장 등 생활과 밀접한 곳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장면에서 이야기가 어떻게 보여야 하는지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지만 내용은 장면에서 부분적으로만 완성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아래 사진을 보면 강아지와 주인의 신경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아지 목줄을 잡아당기는 힘이 보여지면서 팽팽한 기싸움과 긴장감이 감도는 장면입니다. 두 객체가 보이는 정면에서 촬영하면서 이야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관찰하고 인내해야 합니다. 때로는 일이 일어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때로는 전혀 일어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경험을 쌓을수록 기다리거나 계속 진행하기로 결정하는데 더 능숙해질 것입니다. 좋은 콘텐츠를 갖는 것은 작업의 절반을 마친 것입니다. 사진의 초점, 균형, 명확성을 가져오려면 올바른 위치에 요소를 배치해야 합니다. 이제 구성에 대해 이야기합시다.
3. 구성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구성에는 엄격한 규칙이 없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사진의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기 전에 보는 사람의 눈이 즉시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주요 피사체, 중심 인물 또는 초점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미지를 뒷받침하는 요소나 환경 정보가 있습니다. 구성 과정에서 스토리에 도움이 되는 요소를 최대한 포함하고 스토리와 관련이 없거나 혼란을 주는 요소는 제외하도록 노력합니다. 명동에서 촬영된 다음 사진에서는 카메라에 가장 가까이 담긴 주요 피사체는 사진 촬영을 하는 사람이었고, 시청자들의 시선이 가장 먼저 집중되는 것은 손을 든 여인의 모습일 겁니다. 다음으로 여기서 조연 역할을 하는 촬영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크기를 보여주고 사진에 판타지를 더해줄 천사 날개가 있었습니다. 인물이 같은 거리, 즉 같은 크기에 있다면 눈이 어떤 사람을 먼저 볼 것인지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무엇을 중점적으로 보여줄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다음 장면은 가게 앞에 있는 남녀의 모습입니다. 이들 뒤에는 바라보는 여자가 있고 왼쪽에 대형 여자 포스터와 수많은 광고판이 이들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이들 남녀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다음은 경복궁에서 한복을 입은 여인과 꽃을 촬영한 사진입니다. 치마의 꽃문양과 정원의 핀 꽃이 같은 모양으로 병치되어 마치 살아있는 꽃이 치마폭으로 스며든 것 같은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다음은 서울 계동의 거리 풍경입니다. 이 경우에는 렌즈에 의해 생성된 원근감으로 인해 두 그룹의 캐릭터가 모두 우리 눈에 똑같이 보였습니다. 우리의 눈은 초점을 찾기 위해 노력하지 않습니다. 각 캐릭터에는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으며 어느 캐릭터에 먼저 눈이 집중되든 관계없이 눈은 각각을 보고 스토리를 학습한 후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 두 사진은 비교적 평평한 원근감을 유지하기 위해 각각 중간 망원 초점 거리에서 촬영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모든 캐릭터의 크기와 원근감이 동일하므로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24와 같은 광각으로 촬영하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마음이 숫자에 관해 재미있는 선호를 갖고 있다는 점을 언급할 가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장면에 1, 2, 3, 5개 피사체 객체는 편하지만 4개 피사체 개체는 시각적으로 편하지 않습니다. 4. 조명, 조명, 조명. 일반적으로 최악의 빛은 광원으로 인해 피사체가 배경과 섞일 때입니다. 저는 장면의 깊이를 더하기 위해 주요 피사체가 배경에서 튀어나오도록 측면 조명이나 역광을 사용하여 촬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예외가 있습니다. 다음은 측면 조명 장면입니다. 다음은 후면 조명 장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호한 조명을 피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빛이 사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고 이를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흐릿하고 평평한 조명 조건에서 촬영된 추상적인 느낌의 사진입니다. 좋은 콘텐츠, 좋은 구도, 좋은 조명을 갖춘 사진은 드라마, 감정, 삶을 추가하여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5. 사진의 삶, 감정, 드라마 추가하기. 사진은 어떤 의미에서는 요리와 연관될 수 있습니다. 사진의 내용은 냄비 속의 고기와 같다. 구성은 양파, 감자, 토마토가 적당한 비율로 들어있습니다. 다음 섹션은 소금, 후추, 비법 소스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중요한 점은 요리를 하기 전에 최종 요리의 맛이 어떤지 미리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사진에서는 구성, 위치, 조명 등의 균형을 맞추는 행위입니다. 비, 안개, 먼지, 구름 폭풍우가 오면 카메라를 들고 달려가세요. 비, 안개, 먼지가 많은 배경은 극적인 사진을 찍기에 완벽할 수 있습니다. 6. 움직임, 긴장감, 서스펜스, 음모. 다음 사진에서는 가려진 틈새로 여인의 발과 남자의 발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전경의 아웃포커스에 의해 빛이 있는 곳이 강조되면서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며 사진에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개방된 곳에서 남녀의 발이 보이면 이 사진은 전혀 다른 사진이 됩니다. 움직임이 어떻게 사진에 생명을 불어넣는지 보여주는 또 다른 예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줌 렌즈를 사용하여 빠르게 반응하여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종류의 샷에서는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단발을 목표로 하는 방식을 채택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현재 초당 7에서 11프레임을 허용하는 카메라를 사용하면 연속 촬영 모드를 사용하여 중요 장면을 놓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즉, 원하지 않는 사진을 삭제하는데 많은 시간을 소비해도 괜찮다면 말입니다. 보는 사람이 사진을 보다가 잠들지 않도록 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보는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피사체의 일부를 숨겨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아래 사진의 경우 사람의 전체 모습이 보이면 사람의 너무 많은 관심을 쏟기 때문에 게슈탈트의 폐쇄성의 법칙을 활용하여 인물을 숨겨서 벽면의 사진작품과 적절한 균형을 이루게 하여 보는 이들의 흥미를 유발시켰습니다. 사진이 더 재미있어집니다. 일본에서 찍은 또 다른 사진입니다. 이번에도 그림자의 주인공이 프레임에서 빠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결론. 우리는 여행을 창의적인 예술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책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을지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배운 것을 실천에 옮기고 하는 일의 연속성을 잘 유지하는 것입니다. 비전을 세울 때 넓은 마음을 갖고 셔터 버튼을 누를 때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즐거운 촬영 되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댓글과 구독 신청하신 분께는 본 강의의 PDF 교재를 무료 배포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